민지야, 오늘 가는 곳이 어디지?
오늘 가는 곳은 당근 슈퍼입니다.
도대체 여기 어디야?
저도 잘 모르겠어서 들어가 봐야 돼요. 갑시다. 안녕하세요. 바틀샵이에요?
바틀샵이라고 하기에는 되게 우리 동네에 하나씩좀 있을 것 같은 슈퍼 같은 느낌?
그리고 저기
여기 시스템이 여기서 그냥 맥주를 안주 다 골라가지고 여기 옆에 있는 테이블에 가서 먹을 수 있게 되어 있구나.
잔이 있어요. 여기는 특이한 게 이렇게 써져 있거든요. 에델바이스 2병을 사면 이 잔을 증정하는 시스템인가 봐요.
저녁도 안 먹었는데 먹을 것도 좀 사보자.
보니까 여기 만두가 있어요. 오돌뼈도 있고 핫도그도 있고 쭈꾸미도 있다.
여기서 군만두도 있고 여기서 먹을 수 있는 게 오돌뼈 같은 것도 먹을 수 있다. 쭈꾸미 같은 것도 있고. 자, 쭈꾸미 하나를 골랐습니다.
선배님 뭐 드실래요?
그러면 나는 육개장 라면을 먹어야지.
라면.
군대에서 아주 질리도록 먹었지만 가끔가다 먹으면 맛있는. 아, 뜨거운 물이 없구나. 아, 테이크아웃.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네. 라면은 뜨거운 물이 없는 관계로 여기서는 안 되고 전자레인지에 사용할 수 있어서 여기 있는 냉동식품은 구매가 가능하다는 소리. 한번 볼까? 뭐가 있나? 일단 꼬북칩.
꼬북칩.
이런 건어물들도 있다.
저 이거 먹을래요. <laughs> 와사비 맛 아몬드.
와사비. 난 정말 와사비를 싫어하지만 한번 먹어보도록 하지.
도전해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또 뭘 드실래요?
벤또.
이거 엄청 매운 건가 봐요. 이건 갈릭.
갈릭으로 갑시다. 나 마늘 성애자니까. 되게 종류가 많아. 여기도 마찬가지로 맥주를 구매를 하면은 그 숫자에 따라서 전용잔을 준다. 자, 민지의 맥주 1pick.
저는 소네노펜.
자, 그러면 소메노펜을 1pick으로 고르겠습니다. 우리 지난번에 박람회 가서 먹었던
이건가요? 이거?
밤비
아, 밤비맥주.
밤비 맥주. 민지의 1pick. 자, 오프너도 좀 잠깐 빌려주세요.
아, 네.
자, 이제 쭈꾸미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맵다.
짠! 오늘 날씨가 한 30도까지 육박했는데 저는 이 날씨에 막노동을 하고 왔거든요. 그래서 저는 카페 캐시를 일단 골랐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 테이블에서 이렇게 먹을 수가 있어요. 어떻게 보면 동네 편의점? 편의점 가면 요즘에 4캔에 10,000원에 막 하고 있는데, 여기 당근슈퍼의 장점이라면은 이런 거는 사실 구하기가 힘들잖아요. 캔은 있어도 보틀 같은 거는 구하기 힘든데 여기 오면은 다양한 맥주를 먹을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자, 갑시다.
우와! 저희 다음 픽은
자, 스톤의 더블 IPA를 민지가,
그건 뭐야?
저는 민지에게 더블 IPA를 추천해 주었습니다.
먹어볼게요.
저는 그러면 슈렌케를라를 <laughs> 먹도록 하겠습니다.
프랭케를라. 아, 좋아요. <laughs> 제가 먹고 싶었어.
두 번째 맥주를 골랐습니다. 근데 이렇게 오면 여기서 플라스틱 컵을 따로 주세요. 그래서 사가지고 나눠 먹어도 됩니다. 슈렌케를라 메르첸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훈제 맛이 딱 나. 이 맛이야? 당근슈퍼의 총평은?
당근슈퍼의 총평은 일단 동네 주변에 있어서 너무 좋고요. 분위기도 너무 친근해요. 이런 테이블이랑 여기 있는 안주들이랑, 그리고 무엇보다 맥주가 너무 종류가 많아요. 많이 마시면 잔도 주고 단골로 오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Oh, what is the malted liquor? What gets you drunker quicker? What comes in bottles or in cans? Beer! Can't get enough of it. Beer! How we really love it. Beer! Makes me think I'm a man. Beer! I could kiss and hug it, but I'd rather chug it. Beer! Got my belly out to here. Beer! I could not refuse it. I could really use a beer. Beer, beer. Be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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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er.